소니 65X90K와 완벽하게 어울리는 전원 플러그를 찾고 계신가요? 솔탑 국산 AC 8자 코드 전원 플러그 파워케이블 블랙 SOLTOP-017은 다양한 가전제품에 호환 가능한 만능 플러그로 특히 국산 제품이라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Artlist.io.
이 제품은 220V 정규격으로 최대 250V까지 허용하며 벨크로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깔끔한 선정리가 가능합니다. 빠른 배송 덕분에 급한 상황에서도 당일 교체가 가능하며 하자없는 품질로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전원 연결 성공이라는 후기가 말해주듯 이 플러그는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솔탑 8자 코드 전원 플러그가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